안녕하세요, 레미콘 사나이입니다. 안녕. 오늘 하루 일과 또 한번 해봅시다. 오늘 하루 어떻게 잘 보낼란지 한번 봅시다. 일상 속으로 따라 오세요. 한번 봅시다. 오늘 어느 현장 가는지. 좋은 데 가면 좋은데 한번 가봅시다. 아, 이번 첫 발이는 여기 대연동에 왔는데, 아, 지금 이제 아파트 지으려고 하는 데인데, 예, 기초공사 하는 겁니다. 요 왔더만은 저 포크레인, 저 포크레인이 저 철근이 있거든요. 철근. 저 포크레인이 저 철근 들고 있죠. 저 철근. 저 철근을 기둥, 기둥 안에 그 땅바닥 지하에 넣는 건데, 저 구멍이 있어요. 저 철근을 저 있네. 저 사람 앉아 있죠. 헬멧 쓰고 그 뒤에 파이프 보이죠? 동그란 파이프. 저 안에 철근 넣을 거예요. 저 안에 철근을 넣고 이제 세멘트 공구를 부어 달라네요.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제 내를 불렀네. 철근 넣어놓고 차를 불러야죠. 이제 저 철근 넣고 이제 부으면 된다고 잠시만 기다리라 하네요. 잠시 기다려 봅시다. 저 철근 이제 들어 올리네. 좀 미리 좀 해놓지. 해놓으면 얼마나 좋노. 아이고. 저 철근 들어 올리지요. 저거, 저거 이제 저 구멍에 넣습니다. 넣고 난 뒤에 공구를 부어야지 이제 탄탄해지겠죠. 그냥 공구리만 넣으면은 희발이가 없어. 철근을 넣어갖고 단단하게 다져야 돼. 저 구멍에 넣습니다. 구멍에 넣고 이제 내 공구리 뒤로 후진해 갖고 부어주고 가면 됩니다. 빨리 들어 올리라, 빨리. 그래, 그래. 이제 구멍에 넣는다, 이제. 넣고 부어주고 가면 됩니다. 이제 저 넣는다. 구멍 잘 넣어라. 구멍 잘 맞춰라. 똑바로 맞춰라, 구멍. 구멍 하나만 맞춰라. 맞췄다. 하나만 맞췄다. 하나만 맞췄다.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저 넣고 이제 내 후진해가 이제 갑니다. 아유, 죽어라, 씨. 쭉쭉 넣어라. 넣고 가자. 그래. 이제 구멍에 갖다 댔어요. 구멍에 갖다 대고 이제 넣고 있는 중입니다. 난 내릴 필요 없어요. 자, 이제 레버 잡아줍니다. 자, 이제 레버 잡아주기 때문에 붓고 가면 됩니다. 자, 붓고 다 부어주면 스톱하면 이제 가면 됩니다. 나는. 아, 이래서 이 첫 발이는 이래 끝납니다. 예. 붓고 가자. 다음 현장으로 가보자.
저 구멍에 넣고 남는 건 요 죽통에다 부어달라네. 요 죽통에다가. 저 구멍에 넣어줬거든요. 그래서 남았어. 구멍에 다 부어가 남는 거는 아까우니까 나중에 쓴다고 요 죽통에 부어주고 가라네. 남는 거는 부어주고 갑니다. 부어주자. 아, 부어주면 되지 뭐 별거 있나. 물을, 물을 좀 타갖고 부어달라네. 언제 쓸지 모르니까 공굴이 굳어버리니까 물을 털어가고. 아, 아, 뭐, 물 좀 틀어달라면 요 물 좀 틀었죠. 물 틀어가 부어주면 아주 공굴이 오래 가요. 아, 남은 거 알뜰하게 쓰네. 아낌없이 쓰려고 좋은 거죠. 들고 와봐야 버리는데 나놨다 쓰면 돼. 그 구석구석 모자한테 쓰면 되거든요. 자, 부어주고 요 첫 발은 이래 끝났습니다. 나중에 봅시다. 와, 기둥 봐. 그 구멍 뚫는 겁니다. 구멍 뚫어가 이제 요 시멘트 넣어주고 가는 겁니다. 자, 요 첫 발은 요까지. 나중에 또 봬요. 아이, 추워라. 아, 또 두 번째 발이는 요 엄청 반갑네. 한, 한 이십, 한 삼십 년 다 됐네. 삼십 년 넘었네. 내 모교입니다, 모교. 내 모교야, 요 학교 운동장이야. 요 타설하러 왔으면 학교 뭐, 뭐, 뭐 배수관 뭐 공사인가 왔습니다. 요 동명대고, 동명대. 와, 오랜만에 왔네. 요건 동명공고고, 요 내가 나온 학교입니다. 아, 또 반갑네. 요 구멍 파진 데 있죠, 여기. 요, 여기 이제 저 포크레인 받아갖고 이제 치는 겁니다. 아, 딱 한 삼십, 딱 삼십 년 전이네. 아, 이거 반갑다. 딱 삼십 년 전에 내가 졸업했던 학교입니다. 저 포크레인 오죠? 밥 달라고 그거 주면은 바로 부어 갑니다. 저 부어주고, 저 또 갖다 버리고, 또 오지요. 저 포크레인 옵니다. 또 밥 달라고, 밥 달라고 밥 주세요 하고 옵니다. 오면 또 부어주고. 어이, 저 내칠라. 자, 부어주자. 됐어.
부어주고 부어주시니까 밥을 주시니까 또 갑니다. 또 저쪽으로 밥 주러 갑니다. 동굴에 부어주면은 또 요, 요거 배수관 요게 다 공사하는 겁니다. 예, 자, 보자. 저 붓고 있죠? 붓고 있죠, 저게. 저 부어주는 겁니다. 요, 요까지 딱 해주면 돼. 작업 금방 끝납니다. 저 포크레인이 작은 게 아니라서 작은 거면 오래 걸리는데 큰 거라서 괜찮아요. 중간급 이상인 포크레인이니까 괜찮아. 저 요 작업하고 또 다음 장소에서 보겠습니다. 아이고, 내 모교 잘 있었나? 내 요 부주고 갈게. 다음에 또 한번 보자. 아, 또 이번 현장에 왔더만 이거 와, 항만부두 뒤에 부주로 왔더만 요거는 다 됐다고. 저쪽으로 펌프카로 옮겨야 된대요. 아, 왔더만 옮겨야 된다고 다시 또 가야 돼. 나가야 돼. 저 뒤로 갈 모양이라. 일부두 쪽으로. 와, 요 앉아가 낚시하고 싶다. 씨. 멋지죠? 바다 냄새 좋다. 아, 여객터미널 있는 데입니다. 이 여객터미널. 저 배도 있죠. 배, 배. 이야, 해외나 마찬가지네. 이거 봐서 저 어디에 있는 거고 외국에 있는 거고 오페라하우스 같이 딱 비슷하죠. <laughs> 아, 또 낚시하고 싶다. 빨리 옮기고 가입시다, 빨리. 아, 이거 언제 옮기노? 또 옮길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거. 아, 씨. 옮겨놔서 왔었어야 되는데. 에이씨. 좋다. 여러분, 바다 멋지죠? 또 옮기고 또 언제 치겠노? 여러분, 낚시하러 어딨어? 또 요 치고 또 다른 데 가보자. 아이고, 바다 냄새나 맡고. 야, 꼼장어 먹고 싶다. 씨. 꼼장어. 아따, 아까 우리 학교 모교 갔을 때는 기분이 묘하더만은. 내는 피브이씨 파이프로 맞고 그랬는데 옛날에 선생님은 말 안 듣고 하면 공부 안 하면 피브이씨 파이프로 막 엉덩이 맞고 그랬는데 요즘 그랬다 하면 난리 나겠죠, 선생들. 아따, 빨리 정리하고 가입시다. 와, 따 차 옮기다 깜짝 놀랬네. 저 사람이 왜 올라가 있지? 뭐 작업 하나 하니까 멀리서 보니까 작업도 안 해. 줄에 매달려 있더라고. 그 가까이 왔거든요. 거의 모형이네, 인형. 나 사람이 매달리는 줄 알았어.
모형이네, 모형. 인형입니다, 인형. 사람 크기만한 인형. 아, 또 깜짝 놀랐다, 씨. 매달리가 주렁주렁 있길래, 에이씨. 그래, 요 앞에까지 왔다, 이거. 에이. 인형입니다, 인형. 아, 놀래라, 씨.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되겠다. 자리가 옮겨가 왔습니다. 아까 그어서 여기로 옮겼습니다. 지금 자리가 옮기가 이제 다리발 놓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 옆에 딱 다리가 나오죠? 여기 나오네, 다리. 범퍼가 넘어지지 말라고 다리발 옆으로 양쪽에 딱 세워놨습니다. 균형 잡으려고. 또 저 신호수 아저씨가 밑에 깔지요. 공구리 흐를까봐 미리 딱 깝니다. 세팅해놔야지 내가 차를 댑니다. 요 붐대도, 요 붐대도 올려야 되거든요. 올리고 나면은 내 차를 대면 됩니다. 그 저쪽에 칠 모양이네. 저 옹벽, 옹벽, 요 보이죠? 요 옹벽, 요 옹벽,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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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구멍에다가 쫙 불 모양이라. 아이고, 요 붙고 갈게요. 그, 요, 타설하고 가겠습니다. 요, 뭐, 요, 찍어봐야 뭐, 저 옹벽 붙는 거요. 뭐, 별 놓을 것도 없고, 요 앞에 관리자들 보이죠? 요, 관리자들 보면 또 뭐라 해, 찍는다고. 무엇이 그래 숨김이 많은지 찍으면, 그거 뭐합니까? 찍지 마세요. 이래. 저번에도 그러더라고. 더러워서 안 찍는다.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알았죠? 빨리 하러 가자. 여러분, 관리자 보기 전에 빨리 찍을게요. 저 등 돌리고 있다. 보이죠? 요 구멍 안에 넣으려고 저 붐대. 보이죠? 요 딱 구멍 안에 넣으려고 딱 넣어놨죠? 보자기만 풀면 빨리 셀이 부으면 돼요. 요, 딱 완전 연기 대게 같다. 대게 다리. 딱 구멍에 저 들어가 있죠? 저 쏘아 부으면 끝납니다. 저기 세 명 등 돌리고 있죠? 등 돌리고 있을 때 빨리 찍어야 돼. 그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공구리 타설하는지 보여주려고 제가 야, 요 구멍에만 넣으면 돼요. 요, 넣고 가겠습니다. 안녕. 와, 또 오늘 날 샜습니다. 날 샜어. 와, 이거 지금 어둡거든요. 어두워요, 지금. 아이씨. 지금 차를 대기를 억수만 하고 있어요. 쫙 대기하고 있어. 아까도 대기 많이 탔는데. 요 대기, 와, 좀 시간이 좀 어두운데, 씨. 언제 다, 이거 지하차도거든요. 지하차도. 부산역 뒤편에. 에이.
아, 이 지하차도 이 공사하는 건데, 지하에 뭐 이제 공구리 타설하는 건데, 언제 끝나겠노, 이거. 와, 이 관리자들 난리다. 뛰어다닌다 바쁘다, 막. 아, 이, 이래 차들 많은데, 집에 좀 보내주면 되겠구만. 언제 집에 가겠노, 얘. 한 스물 대나 있다, 스물 대나. 와. 아이씨, 지하차도 만들어 놔면 좋긴 좋은데, 이거 언제 공사 다 완공되겠노? 아이고, 집에 좀 보내주지. 형님들 하나 둘씩 모인다. 와, 작업 안 하노? 하고 싶어가, 막. 뭐 때문에 작업 안 하노? 궁금해가 다 온다, 이제. 와, 저 옆에 차 봐라. 와, 저까지 있네. 다 모이죠, 형님들. 와, 싱싱 온다. 왜 작업 안 하는 거 궁금한갑다. 아, 또. 아, 또 한번 보자. 아, 또 보자. 예, 모르겠으면 안 하네, 지금. 나중에 한번 봅시다. 야, 또 후라시 켜고 해야 되네. 후라시 켜고. 이제, 이제 작업하고 있습니다. 와, 또 돌아가고 있어. 어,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 예, 형님 다 내려오고 이제 가고, 내 거 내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두워라. 아, 들어가십시오. 아, 잠깐 오늘 또 가자, 가자, 가자. 에이씨. 저 사는 사람들 이제 밥 먹고 있을까, 이거 저녁. 맛있는 저녁 밥 먹고 있을까, 이거. 아이, 배고프다. 아씨. 형님 잘 가 있어. 아, 배고파라. 나도 집에 가서 밥 먹고 싶다. 요, 다 퇴근하는 사람들일까, 이거. 아이고, 부러워라. 아, 너무 어, 어둡다. 조심해야 되겠다. 요까지 마칠게요. 요 차 온 거 봐줘야 된다. 안녕.